두바이 가기 막 이런 거. 엄마 몰래카메라 했으면 좋겠어. 힘들면 쉬는 건 어때?
아니야. 꾸준히 더 해야지 구독자 수가 더 올라가지. 와, 와!
잼잼!
응?
기쁜 소식을 하나 알려줄까요?
네.
유튜브 소속사가 생겼어요.
와!
아, 박수!
근데 유튜브 소속사가 정확히 뭐 하는 데인지는 모르겠는데?
궁금해?
응.
그러면은 오늘 어우 시끄러워 정말.
응. 응.
뽀뽀 뭐 하는 거야?
<laughs> 제가 왜 다 꺼내?
빠방하고 노느라고 정신이 없구만.
으아!
우와!
에, 에, 에.
비행 기! 잼잼!
응.
그러면은 우리 유튜브 소속사가 어떤 곳인지 우리 제작진 분들을 만나가지고 우리 직접 물어보자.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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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가자!
자!
Let's go!
히카.
체크.
가자, 가자!
<laughs> 뭐야? 아니 갑자기 옷을 왜 또 다 입고 있는 거야?
궁금하니까 나도 한번 따라가 보려고.
오케이, 그러면은 다 같이 가자. 자, 일로 와.
가자!
가자!
자, 출발!
가자! 출발!
잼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엄마!
예, 내려오세요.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잼잼! 여기가 그 재미하우스 유튜브 소속사야. 봐봐, 어디냐면은 바로 우와, 여보세요.
우와. 안녕. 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어, 엄마 아빠 올까? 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어.
어, 조심하세요.
여기가 어디야?
와우, 와우, 와우.
여기 우리 유튜브 담당해주시는 피디님이랑 작가님이랑 이사님이야.
어, 우리 유튜브 삼촌들이 안녕.
어.
어때 오니까?
네, 신기해?
좋아? 어, 이제는 이제 삼촌 카메라 보면 돼. 아빠는 이제 쉴게. 일로 와.
아들 뭐 하려고?
뽀뽀는 그냥 냅둬.
그래, 일로 와.
야, 우와 이거 대박.
우와.
이런 걸 또 준비하셨어.
이런 찍어야지.
와우, 광고 최상 패밀리.
와우. 이 볼이 엄청 커.
닮았는데?
와우, 뽀뽀 너무 귀여운데?
헉, 뽀뽀?
빠보.
응.
뽀뽀. 음. 어우, 귀여운데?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저희 트레저헌터에 와주셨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와주셨는지.
네. 사실 이제 유튜버는 어때야 된다 이런 거를 유튜브로 찾아봤어요. 제일 많이 올라오는 거는 유튜브 보면은 본인이 직접 채널 운영을 해야 된다.
그렇게 시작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재미하우스를 직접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가장 큰 문제가 제가 번아웃이 주기적으로 왔어요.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게 그 다음 주에 도대체 뭘 찍어야 되나. 혼자 하는 게 이제 더 이상은 쉽지가 않다 해가지고 유튜브 소속사라는 걸 찾아보게 됐죠. 뭔가 이렇게 마음이 가는 곳이 트레저헌터였고, 그리고 트레저헌터에 소속되어 있는 우리 유튜버 분들 중에서 제가 즐겨보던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더 마음이 간 게 아닌가. 계약을 하면 우리는 그 다음 주에 무조건 영상이 계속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계속 촬영을 해야 돼. 근데 잼잼이는 괜찮아?
응, 좋은데?
재밌을 다행이다. 가끔은 아빠가 지칠 때가 있거든. 근데 잼잼이는 안 지쳐?
응.
어, 그래? 아, 오케이.
어, 그러면 잼잼이는 평소에 혼자 상상해보고 이런 게 있었나요?
네. 아이돌도 만나고 로블록스도 하고 그리고 몰래카메라도 하고.
<laughs> 어, 혼자 기획을 다 하고 있었는데요? 어, 재밌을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빠는 개인적으로 엄마 몰래카메라 했으면 좋겠어. 왜냐면 엄마가 리액션이 좋거든. 되게 잘 속아, 사실. 그 아빠한테 속아서 결혼한 거라서. 어, 뭐야? 갑자기 엄마가 들어왔어. 어, 뽀뽀 들어왔네. 어. 잼잼이 꿈이 사실 아이돌 그룹인데, 아이돌 그룹 하기 전에 생애 첫 계약서야. 그럼 이제 여기에 뭐 써있네요, 번호로. 뭘 쓰면 돼요?
저희와의 계약도 있겠지만 잼잼이가 이런 거 촬영하게 해주세요 약속하는 그런 계약서를 작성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빠는 일 번이 약간 예외 조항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 그러니까 가끔 너무 쉬고 싶을 때도 있잖아.
<laughs> 벌써부터.
그러니까 약간 방송에도 보면은 재방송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힘들면 쉬는 건 어때?
아니야. 꾸준히 더 해야지 구독자 수가 더 올라가지.
<laughs> 아, 꾸준히 해야지 구독자가 올라간다고? 그러면은 잼잼이는 뭐 제일 해보고 싶어?
음, 아이돌 만나는 거.
아이돌 누구?
음, 아이브.
어, 그럼 그렇게 써?
부터 조금.
아이브 만나기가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언니들이 바쁠 수도 있잖아. 일단 쓰긴 쓰는데 얘기는 해볼 수 있다. 근데 노력해도 안 되면은 그거는 이해를 해줘야 돼. 두 번째는 뭐 하고 싶어?
음, 로블록스 하기.
로블록스?
응.
잼콩이 이모들 삼촌들은 잼잼이를 보는 걸 좋아하는 건데 알까? 로블록스를? 이모들이?
그럴걸?
자, 그럼 아빠는 개인적으로 잼잼이가 하고 싶은 걸 좀 했으면 좋겠어. 재미하우스를 아빠랑만 이렇게 할 때는 안 된다고 하는 게 많았지, 그지? 불가능한 거를 많이 얘기해가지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 하고 싶어?
음, 몰래카메라 하기.
몰래카메라? 그런 걸 본 적이 있어? 유튜브 채널 중에서?
응.
그런 게 봤을 때 재밌었어?
응, 뭔가 막 이렇게 하면은 재밌었어.
어. 어. 그래, 그러면 몰래카메라.
조회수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요?
조회수요? 어? 잼잼, 조회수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 조회수. 조회수가 뭐야?
응, 조회수는 뭐였더라?
아, 조회수가 높으면 좋다고 맨날 그랬었잖아.
아, 저.
구독자가 오른다는 얘기를 한 걸로 그거는 알더라고요.
어, 그건 알아요. 예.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오를 때 엄청 좋아했었고 쉬면은 떨어지기도 하잖아요. 어, 그러면은 이제 엄청 슬퍼하고 예.
아.
지난주도 막 이렇게 보면서 막 어떡하지? 오랜만에 올려서 이거 확확 안 올라가는데 그랬더니 같이 막 아, 큰일인데 막 그랬잖아. <laughs> 어떡하지? 막 그랬잖아. 또 우리가 열심히 하면은 옛날처럼 이렇게 조회수가 확확 오르는 그런 영상들이 또 생길 거야. 그리고 또 매번 이렇게 막 잘 나오진 않아. 네 번째 뭐 하고 싶어?
음, 유튜버 만나기.
오케이, 유튜버 만나기. 아, 이제 하나 남았다. 진땀이 난다, 아빠는. 왜냐면은 아, 이거를 우리가 이제 해에 나 이게 다 지켜야 되는 거야. 근데 아빠는 사실 재미하우스에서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 두바이 가기 막 이런 거.
두바이 초콜릿 먹자.
어, 두바이 초콜릿 직접 가서.
그 유행 지났는데요?
아, 유행이 지났다고?
응, 쫀득 쿠키.
쫀득 쿠키가 또 유행이야? 아, 이 잼민이가 다 돼가지고. 와, 이게. 아, 근데 원래 그거 얘기했었잖아. 해외여행 가고 싶다 그랬잖아. 근데 아빠도 해외여행 가고 싶어. 마지막은?
해외여행 가기.
오케이. <laughs> 봐봐, 일부러 안 들리게 조그맣게 얘기했는데 다 들으셨나 봐. 해외여행은 우리가 딱 가고 싶다고 딱 가는 건 아니고 이게 운때가 잘 맞아야 돼. 여기 어때랑 콜라보랑 <laughs> 거랑 그러니까 뭔가가 있어야 돼, 이게. 인스타 삼백육십 뭐 이런 데랑 그러니까 약간 광고랑 여기 함께 됐을 때 회사도 약간 부담을 좀 덜 갖게 되고. 그래서 아빠는 해외여행은 유료 광고와 함께 해야 되지 않나. 어, 어, 광고랑 함께면 괜춘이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아이브 만나기는 노력은 해보, 해보는 것도 괜찮은 거야. 도전, 도전. 우리 그 잼잼이가 영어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아,
이거 잘못 썼어.
한글이 해외가 해외 여행 가기고 <laughs> 썼는데 원래 외가 뭐야? 원래 맞는 게 뭐야? 어떻게 써야 돼?
오에다가
어, 그래. 도장 찍기 전에 빨리 고쳐야 돼. 좋았어. 계약서는 뭐다? 꼭 지키는 거다.
저희가 다 지켜지는 게 아니고 같이 해야 되는 거니까 괜찮으신지 마지막으로 딱 사인하시기 전에.
아, 네네. 아, 이런 얘기를 왜 하는 줄 알아? 보통 이제 회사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회사에서도 부담되는 게 있는 거야, 여기에. 내가 볼 때는 아이브 만나기랑 해외여행 이 두 개를 지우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근데 잼잼이는 어때? 지워도 돼? 안 돼?
안 돼.
아이브 만나기는 노력은 해보, 해보는 것도 괜찮은 거야. 도전, 도전. 아이브 만나기 노력하기로 바꾸는 건 어때? 오케이, 노력하기. 만나기, 노력하기. 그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계약이 아닌가.
아, 노력은 진짜 자신 있죠.
그죠? 아, 진짜 만났으면 좋겠다. 이 정도로 잼잼이가 좋아하는 거를 우리 아이브 친구들이 우연이라도 알게 되면은 우리가 섭외를 했을 때 어, 뭐 잼잼이 만나는 거 좋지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아빠는. 좋았어. 자, 그러면 여기서 사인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지? 계약은 첫 번째 비율.
<laughs> 몇 대 몇으로 수익을 가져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 두 번째 뭐? 계약은 지키는 거야. 안 지키면 큰일 나는 거야.
그럼 약속인 거야?
어, 약속인데 뭐 친구들이랑 어, 밥 먹자. 아니야, 나 근데 오늘은 못 먹을 것 같아. 이렇게 깰 수 있는 게 아니야.
일 번 아이브 만나기 노력하기, 이 번 로블록스 하기, 삼 번 몰래카메라 하기, 사 번 유튜버 만나기, 오 번 해외여행 가기. 광고와 함께라면 괜찮.
네, 아, 이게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어.
이제 계약 완료됐으니까 그냥 가시긴 좀 아쉬우니까 구경 한번 해보시고, 아, 이런 회사구나.
네네. 네. 아, 좋아요. 와, 이제 여기 트레저헌터 회사에 뭐가 있는지 구경시켜 주신대. 한번 볼까?
그래.
와우. 뽀뽀는 지금 열심히 이제 놀고 있구나. 편하게 돌아다니고 있어, 자기 집처럼. 우와, 여기 뭐지? 뭐야?
응.
뽀뽀.
어?
얘, 얘 약간 그건데?
노래방?
그 코인 노래방 같은 그런, 그지?
어, 어, 응. 응.
아, 노래방이 있어. 어? 잼잼. 노래하고 싶으면 우리 이제 코인 노래방 안 가도 돼. 여기 와서 노래하자. 어때?
좋아.
안 좋아? 괜찮? 와, 코인 노래방 치고는 진짜 큰 거야. 알지?
응. 아, 까까까.
와우. 어, 여긴 뭐지? 이거 on air라고 써있는데? 그지? On air. 보통 방송국에 있거든. 또 가볼까? 어, 뭔지? 와, 여기도 Welcome to 트레저헌터라고 돼 있네?
응, 또 여기.
어, 여기 아예 방송국이야.
저희가 여기서 실제로 방송 촬영도 하고 게임 촬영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진짜 신기하네. 네. 네. 어? 잼잼 맨날 보는 그 게임 채널. 그런 이제 게임하는 유튜버 분들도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하는 거야. 처음 왔지?
응.
어? 그럼 안에도 한번 저희가 봐도 될까요?
네.
응.
오늘 잼잼이가 온다 그래서 로블록스 촬영을 진짜 해- 실제 해보려고 준비를 했거든요.
네네네. 어?
근데 진짜 계약서에 똑같이 써가지고 벌써 하나 잃어버렸어요.
잠깐만. 네네. 어? 그러면 아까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잃은 거네, 벌써?
벌써. 네.
우와! 그럼 그 소원 이룬 거잖아. 와, <laughs> 너무 좋아? 어, 그럼 한번 봐봐봐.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 와, 아이패드로?
응.
이제는 아이패드로만 하잖아, 그지?
어, 나는 컴퓨터로 하면 그냥 점프를 앞으로 가는 것도 못해.
게임 유튜버처럼 할 수 있어요? 와우.
나는 로벅스가 육십육 있어.
어. 그게 뭐야? 육십육이?
로벅스가 있으면 이런, 응, 아니, 이런 로벅스가 있으면 이런 걸 살 수 있어.
게임이 육십육 개나 있다고?
이렇게.
유료 결제한 거야?
<laughs>
유료 결제? 누가 해줬어?
엄마.
아빠가 그랬지. 게임 하는 건 괜찮지만 유료 결제 하지 말라 그랬잖아.
엄마 해준대?
음.
하, 어쩐지. 아, 너무 예뻐졌어, 캐릭터가. 뭘 샀어? 뭘 산 거야?
아, 헤어랑 이거, 이거랑 그리고 쇼츠에 이거랑 이거 해가지고 세트로 하고.
머리랑? 아, 아이템 진짜 많네. 잼잼, 유료 결제 이거는 이따가 집에 가면서 얘기 좀 하자, 아빠랑.
응? <laughs>
엄마가 안 해준다 그랬는데 그때. 근데 사실 아빠도 옛날에 카트라이더 할 때 천팔백만 원 썼어.
에? 아니, 천팔백만 원을!
차를 뽑느라고. 근데 더 슬픈 소식을 알려줄까?
응.
그 카트라이더 원래 버전이 없어졌어.
아, 그러면은 그냥 돈 아까운 거잖아.
아빠 천팔백만 원이 날아갔어. 없어졌어.
아, 그러니까 그렇게 쓰면 안 되지.
너무 속상해, 아빠는. 아마 그 형독 방송 형독 씨는 알 거예요, 제 슬픔을. 네. 만약에 제가 게임 유튜브를 한다면은 전 카트라이더를 하고 싶었는데 사라졌어요. 제가 제일 잘하는 게임이.
띠로리로리로리로리.
그래서 그 마음을 아는데 유료 결제는 이제는 하지 마. 알았지?
응, 응.
잼잼이 소원이었잖아. 첫 번째 소원. 오케이. 그럼 아빠는 지금 밖에서 구경할게.
응. 저 이제 게임해도 돼요?
아, 게임을 하면 할 건데 혼자 하면 솔직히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할 수 있는 제가 깜짝 게스트를 준비했어요.
어, 잼잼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을게.
푸딩젤리입니다.
어, 어떻게 알았어?
집사티비에서 그거 봤어요.
아, 진짜?
네.
혹시 집사티비 좋아해?
네.
어, 혹시 평소에 자주 봤어?
네.
어, 거기서 제일 누구 좋아해?
음, 푸딩젤리.
<laughs> 아, 고마워. 와, 우리 이제 사슬로 묶였는데?
<laughs>
어, 여기 잼잼이는 빨강색이고 나는 파랑색이야. 그러면 내가 먼저 가볼까?
네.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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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잠깐만, 같이 가야 돼, 잼잼아. 이거 우리 한 명 떨어지면은 큰일 나. 다시 시작해야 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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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와, 잘했다. 와! <laughs> 어떡해!
아! 아! 당겨, 당겨, 당기자, 당기자.
어, 땡겨, 땡겨. 이 눌러, 이, 이, 이. 어, 나 올려줘. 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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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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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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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어, 됐다, 됐다. 와. 잼잼이 덕분에 살았네.
자,
점프, 점프. 와, 우리 첫 번째 단계 통과했다.
와,
잼잼이 잘 오고 있지?
네.
와, 여기 두 번째다. 와, 우리 스테이지 투까지 왔어. 가보자. 점프, 점프, 점프. 영차, 영차, 영차. 와, 어, 여기 진짜 길어. 여기로 가보자.
아, 여기 있네.
오, 오, 오. 오, 잼잼이 왔어?
네.
응, 가보자. 조심해. 조심해. 화살표 여기야. 여기로 가보자. 오. 오, 뭐야?
어, 제가 당겨줄게요.
오, 오, 알았어. 오, 오, <laughs> 오, 나 대롱대롱 매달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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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 잼잼아. 오, 잘 당긴다. 하나, 둘, 하나, 둘. 어, 이번에도 내가 당겨야 되네. 잼잼아, 내가 당겨볼게. 자, 하나, 둘, 셋!
어, 아! 아! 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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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왜 이래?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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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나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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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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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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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됐다.
어, 나, 나, 나 왜?
어디 갔어?
이제 떨어졌어요.
잼잼이 어디 갔어?
잠깐만요.
다시 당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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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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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리 점프 이번에 제대로 해보자.
네.
자, 하나, 둘, 셋. 점프!
저, 어, 어, 왜 이래?
어, 어, 잼잼아!
어, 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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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나 왜 꼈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알았어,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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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당겨줄게, 당겨줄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어, 됐다, 됐다. 와, 어, 뭐야, 이거 에스컬레이터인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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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어, 저기요.
잼잼이 어디 갔어?
저기, 아래요.
내가 당겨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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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잠깐만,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어, 얘 왜 계속 떨어져?
그치? 어? 이거 에스컬레이터인가 봐, 잼잼아. 여기가, 잼잼아, 우리 여기 인생의 최대의 어? 고난이거든? 여기에서 <laughs> 점프를 잘해야 돼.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오, 됐어.
어, 어, 나와, 떨어져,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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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올랐어요. 네.
<laughs> 내가 올려줄게, 내가. 내가 올려줄게.
어, 잠깐만, 머리 꼈어요. 머리 꼈어요.
아, 머리 꼈어? 어, 이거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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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머리가. 오, 됐다.
그냥 제가.
땡길게, 땡길게.
어, 어, 어,
난리 났는데, 아래에서? 점프!
어, 어, 잠깐만요.
어, 뭐야, 이거 빨간 색깔!
여기 뭐가 있어요.
킬블록 있다, 킬블록.
킬, 잠깐만요.
조심해. 어, 잼잼아, 너가 먼저 가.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잠깐만요. 어, 어, 나 죽을 뻔.
어, 내가 갈게, 이번에. 아! 어, 이번에 우리 크로스야. 자리 바꿔야 돼.
야,
하나, 둘, 셋. 다. 됐다. 점프. 어, 또 바꿔. 점프.
야, 어, 됐다.
점프. 오, 와. 와, 우리 진짜 잘했다. 오늘 너무 재밌었다, 그치?
네.
잼잼이 오늘 진짜 잘했어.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여기서 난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 잼잼이 게임 더 할 거야?
네.
어, 그래? 그러면 더 하고 나는 이만 가볼게. 다음에 또 경쟁하자. 어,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야, 야.
잼잼이가 평소에 로블록스를 그렇게 많이 하나요?
예전에 할 때는 한 네 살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그땐 재미로 로블록스 채널 유튜브를 너무 보는 걸 좋아하길래 제가 만들어줬어요. 어, 직접 해볼래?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막 즐겁게 네 살에 만들어줬는데 잠깐 하고 말 줄 알았는데 거의 평균 아홉 시간 이렇게 게임을 했었거든요.
아홉 시간이요?
네. 거의 하루도 안 걸르고. 그래서 제한을 하루에 세 시간 정도만 해라. 지금 제한을 둔 지가 한 한두 달 됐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 딸아이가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거를 뭔가 재미하우스 안에서 하는 거 자체는 좋았는데 점점 이제 시간이 지금 벌써 밤 열 시거든요. 아, 이게 로블록스는 그냥 집에서 했어야 했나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고, 아, 쉽지 않습니다. 기다리는 게 어려웠어요. 잼잼, 아빠가 너무 궁금한 게 생겼어.
응. 응, 응, 응.
잼잼 노래하는 거나 춤추는 걸 좋아하잖아.
응, 응.
그래서 아이돌이 되고 싶다 했잖아.
네.
근데 오늘 보니까 게임도 그만큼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음. 로블록스를 이렇게 주로 계속 하는 게임 스트리머라고 있어, 또 직업이.
응, 알아.
아, 뭐 알아? 그 직업이 있는 거를?
응.
게임 스트리머라는 게 있어.
응, 응, 응. 어! 어!
이제 뭐 소통하고 뭐 이러면서 그런 직업이 있어. 그 직업이랑 아이돌 하는 거랑 선택을 한다면은 뭘 하고 싶어?
응, 응. 아이돌.
어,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왜냐면 난 아빠는 게임 스트리머 하는 거를 반대하거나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 근데 가수는 딱 잼잼이가 할 수 있는 나이에 딱 돼야지 가수를 할 수 있는 거야. 아이돌은 특히나 그래. 어, 내 나이 육십? 그래, 늦지 않았어. 그러면서 지금 해보자. 그러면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돌 꿈은 계속 꾸면서 준비하면서 아이돌이 된 다음에 해도 돼.
알아.
게임 스트리머는. 알았지? 나중에. 오케이? 근데 아빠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 점프를 하고 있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
다 듣고 있어.
아니, 듣고 있는데 아빠 눈을 보면서 얘기를 해야지. 잼잼. 아니, 손을 떼라고, 손을. 아이패드에서. 하나, 둘, 셋, 떼. 잠깐 있어봐. 그래. 아빠 얘기를 하는데 한 번도 아빠를 안 쳐다보는 거야. 아, 그만. 자, 자, 이렇게 공손히. 자, 아빠 봐봐. 똑바로 앉아봐. 똑바로 앉아봐. 자, 오케이. 게임 너무 재밌게 했으니까 이제 집에 갈까, 제발? 집, 집에 가자.
No.
가자, 이제 제발. 잼순, 이제 가자.
Yes. No.
오케이, 가자. 이거 집에 가면서 할 수 있잖아. 빨리 가자. 오케이, 됐어. 자, 이제 우리 유튜브 소속사도 생겼으니까 열심히 이제 재밌게 하자. 오케이?
네, 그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
오, 안녕.